안녕하세요, 썩동티비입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켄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해요. 원래 처음부터 켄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뭐 다른 영상들을 올리다 보니까 많이 늦어졌네요. 그래서 켄넬 하면은 이제 사방이 막혀있고 앞은 이제 여다리식으로 있는 그런 게 많이 떠오르시죠? 자, 요거를 이번에 말해볼 건데, 많은 분들께서 오해하는 점 먼저 짚고 넘어가자면, 켄넬은 애들을 가, 가둬두는 게 아닙니다. 물론 교육이 진행되지 않고 아이들에게 체벌을, 체벌의 용도로 그런 식으로 됐다면은 켄넬은 가두는 게 될 수가 있어요. 어쩔 수 없는 거죠. 내가 들어가기 싫은데 결국에는 내가 갇히게 되었다, 이렇게 느끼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올바른 교육을 통해서 아이의 심리를 좋게 바꿔주는 겁니다. 어떻게 하냐? 켄넬에 들어갔을 때 좋은 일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공간을 자기가 스스로 선택하게 되고, 이 공간을 에서 이제 밥을 먹거나 이러면서 자기만의 집으로 인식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볼게요. 사람들 집이 있습니다. 방이 하나하나 하나 나눠져 있어요. 만약에 백 평, 좀 무리가 되니까 한 오십 평, 육십 평 되는 그런 집이라고 치고, 그 집에 방이 하나도 없는데 나 혼자 산다고 생각을 해봐요. 과연 그 집이 안정적으로 느껴질까요? 심리적으로 넓은 공간에 혼자 있게 되면은 위험, 위험하다 느끼고 두려움을 느낄 수밖에 없어요. 정말 궁금하시다면 직접 해보셔도 됩니다. 넓은 공간에 혼자만 있어 보세요. 어떤 창고 같은 데서 혼자만 있어도 됩니다. 그러면 위-, 내가 위험하다 느끼니까 결국 심리적으로 안정적이게 하기 위해서는 방 같은 게 존재하는 거예요. 사방이 막혀있고 문이 있어가지고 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공간. 아이들에게 그런 것과 똑같은 겁니다. 아이들은 상대적으로 사람보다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집, 이런 집 자체로도 자기만의 공간이 없으면은 두렵다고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외부 소리에 반응하는 거죠. 뭐야, 침입자인가? 그럴 수가 있어요, 심리적으로. 그러니까 켄넬을 알려줌으로써 이곳에 있으면 너는 안정적이게 돼. 편안한 공간이야. 너만의 공간이고 위험한 일이 생기지가 않아 라는 걸 알려줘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 영상을 보고선 오겠습니다. 바로. 자, 여러분들 영상을 보시고 오시면은 아이가, 도베르만 아이가 지금 켄넬로 잘 들어가고 있어요. 어떤 소리에? 씩씩 하는 저희 소리에. 이게 뭐였냐면 아이가 겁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래, 무서우면은 너가 있고 싶은 곳으로 가, 자발적으로 가, 그렇게 만들어 준 거예요. 그럼 이제 이걸 교육을 잘 시키면 어떻게 되냐? 외부 소리, 소음, <clears throat> 낯선 사람의 반응, 방문, 자기가 귀찮을 때 켄넬을 찾게 돼요.
거기서 자기만의 편안함을 찾게 돼요. 그러니까 짖는 선택을 안 하게 되고 심리적으로 조금 더 안정적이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는 제가 켄넬 교육에 대해서 알려드렸고, 결과적으로 말하자면 켄넬은 동굴과 같이 안전한 공간으로 인식을 시켜주면 좋습니다라고 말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